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일본의 거대 기업 히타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그 삼성과 LG가 히타치의 가전사업 인수에 관심을 보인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주목받고 있죠. 아마 여러분께도 히타치는 뭐랄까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냉장고나 세탁기 같은 가전제품 브랜드로 가장 익숙하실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 가전사업은 히타치라는 그 거대한 빙산에 정말 딱 보이는 부분일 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수면 아래 감춰진 히타치의 진짜 모습은 뭘까요? 그리고 또 왜 그렇게 잘 알려지고 또 신뢰받는 이 가전 사업을 매각하려고 하는 걸까요? 오늘 분석은 바로 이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사실 히타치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가전회사라는 이미지를 이제 벗어나서요. 이제는 뭐랄까 사회의 신경망과 동력원을 설계하고 운영하는 말하자면 미래 인프라 설계자로 거듭나고 있거든요. 오늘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11년 넘는 기업의 본질, 그러니까 사회 인프라와 IT 솔루션 기업으로서의 면모를 좀 파헤쳐 보고요. 이번 가전사업 매각이 단순히 그냥 사업 정리가 아니라 바로 이 거대한 변신을 완성하기 위한 어떤 전략적 선택이라는 점, 이걸 함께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미래 인프라 설계자라. 와, 가전제품하고는 정말 거리가 멀게 느껴지는데요. 그럼 히타치의 핵심 사업, 그 진짜 모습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전기를 만드는 발전소의 핵심 설비 있잖아요. 터빈이나 발전기 같은 거요. 또 그 전기를 안정적으로 가정과 공장으로 보내는 송배전 시스템, 그리고 도시의 혈관 역할을 하는 철도 시스템, 일본의 상징인 신칸센, 고속열차 시스템도 히타치의 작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 수준의 속도를 자랑하는 초고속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까지. 그야말로 사회가 움직이는데 필수적인 기간시설 대부분을 만들고 또 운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면요. 반도체 생산의 핵심 장비나 거대한 댐이나 빌딩을 짓는 건설 중장비, 심지어 병원에서 사용하는 첨단 의료 영상 진단기기까지 만들죠. 범위가 정말 넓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히 이런 거대한 쇳덩어리, 그러니까 하드웨어만 만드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하드웨어만 만드는 게 아니라면 그건 또 어떤 의미인가요?
바로 이 모든 거대한 인프라와 장비들을 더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또 서로 연결하는 두뇌 역할을 하는 IT 솔루션, 즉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분석 역량까지 함께 제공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발전소 설비에 수많은 센서를 달아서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언제쯤 유지보수가 필요할지 예측한다거나 아니면 도시 전체의 전력 사용량을 예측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뭐 그런 식이죠. 이런 하드웨어 제조 역량과 최첨단 IT 솔루션 역량을 모두 갖춘 그야말로 초거대 복합 기업인 셈입니다.
그 히타치의 슬로건 Inspire the Next가 바로 이런 차세대 사회 인프라 구축을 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와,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거대한 기업이 처음부터 이런 모습은 아니었을 텐데요. 자료를 보니까 창업 이야기가 아주 흥미롭던데요. 어떻게 시작된 회사인가요?
네. 이야기는 100년도 훨씬 전인 1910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도쿄 근교 이바라키현에 있는 구리 광산의 아주 작은 전기기기 수리 공작실이 그 시작이었어요. 창업자인 오다이라 나미에이라는 젊은 기술자가 있었는데 당시 일본 산업계가 대부분의 중요 기계나 기술을 외국에 의존하는 현실을 굉장히 안타까워했다고 해요. 그래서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말고 우리 일본인의 손으로 만든 우수한 제품으로 사회 발전에 공헌하자는 아주 강한 신념, 그리고 기술 국산화에 대한 열망, 이런 걸 품고 밤낮으로 연구에 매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순수 일본 기술로 5마력짜리 전기 모터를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게 당시로서는 대단한 성과였죠. 바로 이 작은 모터 하나가 오늘날 우리가 아는 거대 기업 히타치의 출발점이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창업 초기부터 기술 자립과 사회공헌이라는 DNA가 있었던 거죠.
광산의 작은 수리점에서 시작해서 일본 최초의 국산 모터를 만들었다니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회사 이름 히타치도 창업지 이름에서 따왔지만 동시에 떠오르면 태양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다니 그 시작부터 포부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자료를 보면 특히 2차 세계대전 후에 일본이 폐허 속에서 경제를 재건할 때 말이죠. 발전소나 공장 설비 같은 국가 기간 산업 복구에 히타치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국민적인 신뢰를 쌓았다. 이 대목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한 기업 이상의 존재가 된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전쟁 후 복구 과정에서 전력, 철강, 철도 등등 국가 경제의 뼈대를 다시 세우는 데 필요한 핵심 설비와 기술을 공급하면서 일본 산업 발전과 정말 궤를 같이 했죠. 그 과정에서 기술력뿐만 아니라 국가와 사회에 기여하는 기업이라는 아주 강력한 신뢰 자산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히타치의 보이지 않는 중요한 힘이기도 하고요. 그럼 이제 현재 히타치가 어떤 사업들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 전략적인 방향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까요? 현재 히타치는 크게 세 가지 핵심 사업 영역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시면 왜 가전사업 매각 이야기가 나오는지 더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핵심 영역은 디지털 시스템 and 서비스입니다. 여기가 바로 히타치가 미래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삼고 있는 분야인데요. 쉽게 말하면 다른 기업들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사업을 혁신하는 것, 그러니까 디지털 전환, DX라고 하죠. 이걸 전방위적으로 돕는 사업입니다. 뭐 IT 시스템 구축 컨설팅부터 시작해서 빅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AI 솔루션 개발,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 제공까지 다 포함됩니다. 이 분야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이 히타치가 자체 개발한 산업용 사물인터넷 IoT 기술 기반 플랫폼인 루마다입니다.
루마다는 히타치가 강점을 가진 다양한 산업 현장, 뭐 발전소, 공장, 철도, 빌딩 등에서 나오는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의미 있는 가치를 창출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단순히 공장 설비 센서 데이터를 분석해서 고장을 예측하는 수준을 넘어서요. 도시 전체의 교통 흐름 데이터와 에너지 사용 패턴 데이터를 결합해서 분석하고 전기차 충전 수요를 정확히 예측해서 가장 효율적인 충전소 운영 방안이나 최적의 배차 간격을 제안한다거나 이런 식의 고도화된 솔루션까지 제공할 수 있는 거죠. 히타치가 100년 넘게 쌓아온 다양한 산업 분야의 지식, 즉 OT 운영 기술과 최신 IT 역량을 융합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루마다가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히타치의 그 산업 경험과 IT 기술이 집약된 플랫폼이라는 거군요. 2021년에 미국의 그 유력 디지털 엔지니어링 기업인 글로벌로직을 약 10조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에 인수한 것도 그럼 이 디지털 전환 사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거였겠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글로벌로직 인수는 히타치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M&A였는데요. 이건 전 세계적으로 부족한 우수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그리고 디지털 컨설팅 인력을 대거 확보하고 북미 같은 글로벌 시장에서 DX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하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축이 DX를 지원하는 디지털 역량이라면 두 번째 핵심 영역은 Green Energy and Mobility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 뭐 이름만 들어도 딱 감이 오는데요. 지속 가능한 사회, 친환경 전환 뭐 이런 것과 관련된 사업들이겠군요.
네, 맞습니다. 전 세계적인 과제인 탈탄소 사회로의 전환, 즉 그린 전환, GX를 기술로 선도하겠다는 목표를 가진 분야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영국에서 차세대 고속철도 사업을 수주해서 성공적으로 운행 중인 아즈마 열차를 들 수 있어요. 이게 단순히 열차 차량만 납품한 게 아니라 첨단 관제 시스템하고 장기적인 유지보수 서비스까지 포함하는 종합적인 철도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이거 외에도 기존의 원자력 발전 기술은 물론이고요. 해상풍력 발전이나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그리고 생산된 전기를 손실 없이 효율적으로 멀리까지 보내는 차세대 직류송전, HVDC 시스템 같은 전력망 기술, 이런 에너지 분야 전반에 걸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생산부터 소비까지 전 과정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고 효율을 높이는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DX와 GX가 히타치의 미래 방향이라면 세 번째 핵심 영역은 Connected Industries라고 나오는데 이건 어떤 분야인가요? 조금 생소하게 들리네요.
네, 이 영역은 앞에서 말씀드린 디지털과 그린 전환을 실제로 구현하는 데 필요한 핵심적인 하드웨어 또는 기반 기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빌딩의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분야에서 히타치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죠. 또 반도체 칩을 만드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핵심 공정 장비, 즉 웨이퍼 위에 나노미터 수준의 초미세 회로 패턴을 정교하게 새겨넣는 식각 장비, 즉 etching equipment 분야에서도 글로벌 선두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공장 자동화에 필수적인 산업용 로봇 팔이나 측정 장비, 그리고 자회사인 히타치 아스테모를 통해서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모터나 인버터 같은 첨단 자동차 부품을 공급하는 사업도 이 영역에 포함됩니다. 즉, 산업 현장과 도시 인프라를 구성하고 또 연결, connective 하는데 필요한 다양한 핵심 기기와 부품들을 아우르는 사업 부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핵심 사업 영역, Digital System and Service, Green Energy and Mobility, Connective Industries에 대한 설명을 듣고 보니까요. 히타치가 우리가 알던 그 가전회사가 아니라 정말 거대한 기술 기반의 B2B, 그러니까 기업 간 거래 중심의 솔루션 기업이라는 게 확실히 와 닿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뭐 삼성, LG 같은 기업들이 인수 대상으로 거론되는 가전사업, 정식 명칭은 Global Life Solutions라고 하죠. 이거는 이 세 가지 핵심 영역과는 조금 성격이 다른 B2C, 즉 소비자 대상 사업이고 그룹 전체가 나아가는 전략 방향과는 다소 거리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이제 처음 던졌던 질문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일본 내에서 여전히 높은 브랜드 신뢰도를 가지고 있고 수익도 나름대로 잘 내고 있는 알짜 사업으로 평가받는데 이 가전 사업을 왜 굳이 매각하려고 하는 걸까요? 자료에서는 이게 사업 실패나 후퇴가 아니라고 강조하는데 그 배경이 좀 궁금합니다. 혹시 뭐랄까 핵심 사업에 집중한다는 명분 아래 너무 많은 괜찮은 사업들을 정리하다 보면 오히려 그룹 전체의 안정성이나 미래의 또 다른 기회를 놓치는 위험은 없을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뭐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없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히타치의 경영진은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선택과 집중 전략을 일관되게 추진해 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최근의 결정이 아니고요. 이미 10년 이상 진행되어 온 그룹 전체의 체질 개선 과정의 일부라고 봐야 해요. 핵심 역량이 아니거나 미래 성장 잠재력이 상대적으로 낮다고 판단되는 사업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거기서 확보된 자원과 역량을 앞서 말씀드린 3대 핵심 영역, 특히 DX와 GX 분야에 집중적으로 재투자한다는 것이 기본 방향입니다. 실제로 해외 가전사업 부문은 이미 몇 년 전에 터키의 가전기업인 아르첼릭하고 합작사를 설립하는 형태로 사실상 경영권을 넘긴 바 있습니다.
이번 일본 내수 중심의 가전사업 매각 검토도 이러한 그룹 전체 포트폴리오 재편 전략의 연장선상에서 봐야 합니다. 단순히 돈이 안 돼서 파는 게 아니라 더 잘할 수 있는 곳에 집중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비핵심 자산을 유동화하는 과정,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가전사업 자체가 가지는 어떤 구조적인 어려움 이런 것도 판단에 영향을 미쳤을까요?
물론입니다. 현대의 글로벌 가전시장 환경도 중요한 고려 요인이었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가전시장은 삼성, LG 같은 한국의 강자들은 물론이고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중국 기업들의 공세가 매우 거셉니다. 과거처럼 단순히 고장이 잘 안 난다, 튼튼하다 이런 품질만으로는 경쟁 우위를 유지하기가 어렵잖아요. 이제는 뭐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하고 다른 기기랑 연동되는 사물 인터넷, IoT 기반의 스마트홈 기능 구현이 필수적인데 이걸 위해서는 막대한 연구개발, R&D 비용이 계속해서 투입되어야 하죠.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하려면 규모의 경제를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히타치 가전사업의 규모나 현재 시장 지위로는 이런 치열한 글로벌 경쟁 환경 속에서 압도적인 리더십을 확보하고 지속적인 고수익을 창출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 이렇게 냉정하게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차라리 그 역량과 자원을 자신들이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고 미래 성장성이 더 높다고 보는 DX, GX 관련 사업에 집중하는 것이 그룹 전체의 가치를 높이는데 더 유리하다는 전략적 결정을 내린 것이죠.
아하, 이제 그림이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가전사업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히타치가 그리고 있는 더 큰 미래 그림 안에서 우선순위가 밀렸다고 봐야겠군요. 즉, 가전사업 매각을 통해서 확보하게 될 자금, 자료에 따르면 이게 뭐 수조 원 규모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죠. 이걸 앞서 이야기한 미래 성장 동력, 예를 들면 루마다 플랫폼 고도화나 차세대 에너지 저장 기술 개발, 혹은 자율주행 관련 모빌리티 솔루션 같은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겠다는 계산이군요. 우리에게 익숙했던 히타치 이퀄 가전이라는 그 B2C 이미지를 과감히 벗어던지고 첨단 기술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사회 전체의 시스템을 설계하는 B2B 솔루션 기업으로 완전하게 탈바꿈하려는 정말 거대한 스케일의 전략적 재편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보면 여러분께 익숙한 히타치라는 브랜드 이름 뒤에는 이처럼 거대하고 역동적인 변화의 물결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한 기업이 사업부 하나를 매각하는 뉴스로 넘기기에는 그 속에 담긴 의미가 훨씬 깊고 크다는 거죠. 110년이 넘는 장구한 역사를 가진 전통적인 거대 제조기업이 어떻게 디지털 기술과 지속 가능성이라는 피할 수 없는 미래의 메가트렌드에 발맞춰서 스스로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하고 변화시켜 나가는지 이걸 보여주는 매우 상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히타치 사례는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시사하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특정 브랜드에 대해 가지고 있는 대중적인 이미지와 그 기업이 실제로 보유한 핵심 역량 및 추구하는 전략적 방향 사이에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둘째는 철강, 기계, 중공업 같은 전통적인 중고장대 산업 기반의 거대 기업들이 더 이상 과거의 성공 방식에만 머무르지 않고 어떻게 IT, 소프트웨어, 데이터 분석 같은 새로운 기술과 시장의 요구에 맞춰 스스로를 파괴적으로 혁신하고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마치 그 GE가 금융과 미디어 사업을 정리하고 다시 산업 중심으로 돌아갔던 것처럼요. 히타치 역시 거대한 몸집을 미래 핵심에 맞게 재조정하는 그런 힘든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죠. 이는 비단 히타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격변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변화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히타치라는 기업에 대한 자료들을 깊이 있게 분석하면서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가전기업의 이미지를 넘어서서요. 사회 인프라와 IT 솔루션을 핵심 축으로 삼아서 디지털 전환 DX과 그린 전환 GX라는 미래를 향해 담대하게 나아가는 거대 기업의 전략적 변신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110년 넘게 쌓아온 기술력과 사회적 신뢰라는 자산을 바탕으로 미래를 위해 과거의 성공 공식과도 과감히 결별하는 선택과 집중을 실행하는 모습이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가전사업 매각은 결코 후퇴가 아니라 오히려 더 높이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과정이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그리고 만약 이번 가전사업 M&A가 실제로 성사된다면 이는 관련된 모든 플레이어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질 겁니다. 인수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단순히 공장이나 영업망을 얻는 것을 넘어서서 110년의 기술적 노하우와 특히 일본 시장 내에서의 강력한 브랜드 신뢰도라는 아주 값진 무형 자산을 함께 얻게 되는 셈이거든요. 이는 뭐 삼성이나 LG 같은 잠재적 인수자들에게도 분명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동시에 히타치는 비핵심 사업을 성공적으로 정리하고 확보된 재원을 미래 핵심 사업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되니까 양쪽 모두에게 중요한 전략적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글로벌 가전산업의 경쟁 구도뿐만 아니라 관련 부품 및 기술 산업 생태계에도 적지 않은 파급 효과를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딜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히타치의 사례처럼 전통적인 제조업에 기반을 둔 많은 거대 기업들이 점차 데이터 분석 능력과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 즉 보이지 않는 IT 솔루션을 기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 경쟁력으로 삼으면서 변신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뒤쯤이요. 우리가 산업기업 혹은 제조기업이라고 부르는 기업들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
눈에 보이는 거대한 기계 설비나 공장만큼, 혹은 어쩌면 그 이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와 소프트웨어의 가치가 중요해지는 시대는 과연 우리 사회와 산업 구조, 그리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일하는 방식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될까요? 한번 시간을 내어 곱씹어 보시면 흥미로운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